지금은 밥그릇 막 핥으면서 막 밥그릇 발로 차고 그러는데 다 먹으면 좀 이렇게 딱 만족스러워해요.
음.
그럼 보호자분들 보면 금방 아세요.
음. 음.
막 더, 더 달라고 해서 더 주면 더 먹거든요.
항상 얘는 지금 모자라.
막 이렇게 먹어요. 막, 막 먹어요.
네. 긁어요, 밥그릇을.
십 초도 안 걸려, 십 초도 안 걸려요.
그러니까 밥이 적은 거예요.
음.
나중에 막 먹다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그만 먹어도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쭉 먹여보니까 대략적으로 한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먹더라, 그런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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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계속 주시다 보면 양이 늘어나잖아요. 육 개월 넘어가면 얘가 잘 안 먹어요.
음.
음, 그냥 주시다 보면 어느 순간 잘 안 먹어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사료를 적정량으로 줄여주셔야 되고, 한 팔 개월, 구 개월 되면 자기 체중의 한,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먹어요, 일반적으로.
네. 음.
그, 그때부터는 사료 봉투에 써 있는 그 표준량을 주시면 맞아요. 그때부터는.
음.
자기 체중의 오 퍼센트 정도 가까이를 먹기 때문에 얘가, 얘가 한 사 킬로그램 됐다 그러면 하루에 종이컵으로 한 두 컵 반 정도 먹겠죠.
그때 되면 오히려 적게 먹네요, 지금보다. 예. 예, 사백 그램. 네.
네, 그 정도 먹는데 성견이 되면 하루에 자기 체중의 한 일에서 이 퍼센트를 먹어요.
일에서 이요?
네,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가 되더라도 한 백 그램 정도에서 이백 그램 정도.
어, 백 그램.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보다 덜 먹는 거죠.
적게 먹네요.
응,
네.
알겠습니다.
음.
그럼.
좀 볼게요.
지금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 성장을 팍팍 하니까. 아, 예,
응,
네네.
감사합니다.
응.
그리고 이제 만져보시면, 요, 요, 저, 발을 이렇게 해보시면,
네. 말랐어.
예.
이렇게 살찐 게 아니잖아요. 여기, 여기 보면.
예, 말랐어요.
말랐어.
네. 그러면 더 먹이시면 돼요.
어.
저희는 애견샵에서 하란 대로만 했거든요.
지금.
두
얘는
네.
숟가락, 두 숟가락씩 주더라고
어때요? 얘는.
네.
그래가지고.
얘는 어때요?
얘도 그냥 적당하게 먹고 있어요, 얘는.
얘는 적당해요.
음, 얘는
네.
어.
괜찮아요. 어. 근데 얘는 먹성이 좋아, 저기.
자.
응, 맞아.
뼈가 막 다르, 다르잖아.
더 많이 줄게, 신바.
생긴 게.
네, 너무 조금 줘가지고 여태까지
음.
어,
그랬구나.
그러니까 환장하잖아, 얘가 막, 막, 막 사료만 먹어.
어, 응. 아, 미안해.
나중에 저기 똥을 먹더라고요. 자기 똥을.
응.
그 저거는 마찬가지잖아요.
예.
어, 맞아.
어.
음, 어렸을 때는 똥을 좀 먹어요. 근데 맛있어서, 맛있어서 먹기도
근데 다른 분이, 다른 분이 하셨어요.
아, 다른 선생님이요?
하고요.
예.
맛있어서.
아,
네, 왜냐하면 소화가 다, 다 안 되거든요. 흡수가 안 돼서 사료 성분이 많이 나와요.
아, 그래서.
어, 아,
음, 그래서 먹기도 하고, 배가 고파서 먹기도 하고, 배가 고픈데 사료 맛이 나는 똥이 있으니까 얼마나 잘 먹겠어요.
어.
그러니까 똥을 계속 안 싸니까 얘가 언제 싸나 하고 기다렸는데 그 사료가 부족해서 그런가 보다.
부족해서 그런가 봐.
네.
어, 어떡해.
그리고 이제 충분하게 먹은 애들은 밥 먹고 십 분, 이십 분 내로 다 싸요.
응, 참이는 그러더라고요.
네, 밀어내기가 되거든요.
아, 어, 미안.
음.
신발.
자, 이거 엄살쟁이 요거 요거 요거, 어?
감사합니다.
오, 잘 맞네.
어,
뭘 하는지 몰라야지 가만히 있지.
어, 아파.
아유. 어, 안 아픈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됐습니다.
아유, 잘했다, 신발. 아유, 이쁘다.
아픈 줄 모른다는 게.
다 됐어요.
됐어요?
아유, 이쁘다. 어, 참이 괜찮아.
거기서 노시나? 저건 여기서
참이야, 괜찮아. 무서워. 어떡해. 무섭나 봐.
외국이야?
응.
어.
여기 좀 잘라주시면.
자, 주사 맞죠?
음.
너무 착해.
어, 안 아파, 참이야? 참이 안 아파?
네, 접종이 별로 아픈 게 아니라서요.
아,
네.
끝.
아, 끝이에요?
접종 다 맞았어요.
아유, 잘했다, 참이.
그 다음에 얘가 시바.